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태양석입니다. 세필 산수도를 배경으로 중천에 떠있는 붉은 태양. 이 작품의 산지는요, 역시 옥동천입니다. 유독 이 옥동천에서 이 태양석이 많이 탐석되어지고 많은 분들이 소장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이 태양석이 다른 지역에서는 탐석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옥동천, 각동 이 지역에서는 가끔 이 태양석이 탐석되어지고 하는데요. 이 태양의 형성이 되는 과정을 설명해 드린다고 하면 흰 암질의 모암에 철황석 핵이 들어가 있습니다. 철성분이 들어있는 황철색 핵이 들어가 있으면서 이게 오랜 세월 동안 철성분의 붉은 황색이 전이되면서 붉은 태양을 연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붉은색의 철핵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이런 태양 무늬를 형성하기가 어렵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태양으로 인지될 수 있는 이런 황색 어떤 중심부에 보면은 반드시 철핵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작품도 보시면 중앙에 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랜 세월 동안 부식이 되면서 전이가 돼서 이게 붉은 원을 그리는 이런 태양을 느끼게 해주는 그림이 연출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보시다시피 흰색 바탕에 세필 산수도가 그려져 있고요. 그 중심부에 붉은 태양이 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와 같은 작품을 탐석하실 원하신다면은 각동이나 이 옥동천 쪽 이쪽을 답사하시고 도전해 보신다면은 석연이 되시면 이 태양석 같은 이런 그림석을 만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세필 산수도에 떠 있는 태양 그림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